네, 안녕하십니까. 착한텔레콤의 박종일 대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 커넥팅 파워 착 올인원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보조 배터리 같이 생겼으면서도 어댑터의 기능을 갖고 있으면서 또 하나는 스마트폰을 붙이면 무선 충전과 유선 충전을 동시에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배터리 잔량을 이렇게 숫자로 인디케이터로 설, 어, 보여주면서 나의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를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제품을 보시면, 어, 여기 어댑터 부분을 분리하시면 글로벌 어댑터로도 바꾸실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저희가 별도 옵션으로 판매하고 있는 글로벌 어댑터를 이용하신다라고 하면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혹은 다른 지역에서도 전 세계 어디에서도 이 커넥팅 파워 착 올인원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 보조 배터리와 스마트폰을 별도로 충전을 하시는데요. 이걸 꽂아 놓으시고 스마트폰을 연결하신다면 보조 배터리와 스마트폰을 한 번에 충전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. 이 제품은 이번 KITAS 이공일구에서 탑텐에 선정될 정도로 예, 혁신성과 실용성에 대해서 인정을 받았고요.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